안 그럴게요. 이딴 짓 안 할게요.
이딴 짓 계속 하고 있잖아.
이딴 짓 이제 안 할게요. 잘못했어요.
또, 또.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그만하라고.
잘못했어요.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그만해. 그런 식으로 그만하라고.
그럼 어떤 식으로 하라는 건데요?
이렇게 하는 게 잘못했어요. 한 번만 하면 돼. 뭘 수십 번을 해.
네.
아유, 다행이다, 그나마. 에이그.
손가락을 빠네요.
어.
어?
음, 엄마가 보니까 또.
손가락을 빨아요?
전 나 완전 애기 때 하던 건데.
어, 초등학교.
안정감을 느끼나 보지.
아이고.
아, 가사일을 많이 도와주시는군요.
네.
맞아, 함께 해야죠. 진짜 음. 요새는. 아유.
요즘 저래.
아, 점점 문제가 어려워져가지고.
잘한다.
뭔가 표정이 좀 안 좋네.
음. 왜 인상을 써?
하기 싫어.
아.
잘못했어요.
그게 잘못했다는
잘못했어요.
아이고. 아이고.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너 또 박어?
아이고.
그게 잘못했다는 말이 아니야.
잘못했어요. 죄송해요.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잘못했어요.
아유, 놀라셨겠다, 어머.
동이야. 아휴.
하지 말란데도 또 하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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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억지로 하기 싫어.
싫어요.
아이고. 아이고.
어.
아이고. 아유, 놀라.
그 용 빼지 말고.
아니, 지 입을 지가 손으로 때리니까 그러지.
때리든가 말든가 하지 말라는 짓만 골라 하고 있잖아. 그건 잘못했다고 네가 반성하는 태도가 아니라고 누차 얘기했어.
아니에요.
그럼 네가 달라진 게 뭐가 있니?
괜히 그랬어요. 잘못했어요. 괜히 그랬어요. 잘못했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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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가.
아이고, 점점 일이 커진다.
아빠 보라고.
하기 싫은가 봐. 그만, 그만, 공부 그만해.
연필 놔.
공부할게요.
안 해도 되니까 연필 놔.
엄마. 공부할 거예요.
공부 잘하는 애보다 말 잘 듣는 애가 더 좋아. 엄마나 아빠는.
그만해. 하기 싫으면 그만하자.
그만해. 하지 마.
어, 그만해. 있는 대로 성질 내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잘못했어요.
어, 어, 어. 화나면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만! 그만! 그만!
아, 아이고, 저거, 아유, 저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왜 머리 때려 또?
음.
음. 하. 뜻대로 안 돼서 그런가?
하니까.
싫어! 우리 누나 누가 말하는 거야?
이런 걸 이제 자해 행동이라고 해요. 어린아이한테 참 이런 용어를 쓰는 게 마음이 불편합니다. 그러나 자기 자신한테 해가 되는 행동을 하기 때문에 자해 행동 맞고요. 근데 자해는 언제나 공격적 행동이라는 것을 이해하셔야 돼요. 결국 공격적 행동의 방향이 나한테로 오는 것을 자해라고 하죠.
네.
자, 그러면 자해 이렇게 보지 말고요. 공격적 행동 이러면 이제 아이를 이해하는데 훨씬 좀 편안한 마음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자, 그러면 아이들은 공격적 행동을 어떨 때 할까요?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왜 하는 거야?
어, 왜 할까요?
때리면 본인도 아플 거거든요.
네,
굉장히 왜 할까?
일반적으로 또 이론적으로는 공격적 행동을 하는 이유가 첫째, 화났을 때입니다.
음.
네, 화가 많이 나고 좀 편하게 표현하면 승질이 날 때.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어떤 공격적 행동을 자기한테 할 때 어른들이 허! 굉장히 강력한 반응을 하면서 아이가 그때 오 이렇게 했더니 야 엄청난 관심이 오네.
음.
뭐 특히 평소에 잘 지낼 때 관심을 많이 못 받으면 좀 더 하겠죠.
음.
그래서 아이가 그 강력한 어, 부모의 사랑과 관심에 딱 한번 경험을 하고 나면 그 다음에 뭔가 좀 그런 게 필요할 때, 마음이 힘들 때
어,
너무
그럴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속상하다.
그럼 이렇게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게요, 원인에 따라 다르단 말이에요.
음.
예를 들어 아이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자해를 해.
음.
그러면 화가 나는 이유를 찾아줘야죠. 그 이유를 찾아주지 않고 무조건 행동만을 교정해 주려고 하면 화가 줄까 더 날까?
아. 더 나지.
그렇지, 더 나죠. 그리고 아이가 예를 들어 관심을 받기 위해서 그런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정말 부모로서.
사랑을 해줘야 아.
그렇죠. 아이가 편안하고 또 자기가 사랑받는다고 느끼는 그러한 관심을 좀 더 더 적극적으로 줘야죠. 물론 언제나 사랑해요, 부모는. 그러나 내 뱃속에서 나와서 탯줄이 끊긴 순간부터는 다른 사람이기 때문에 이 아이가 잘 받아들일 수 있도록 사랑도 주는 게 필요하거든요. 그럼 이제 좀 뭔가 그걸 빨리 깨달아서 바꿔줘야죠. 어, 엄마 아빠 생각은 어떠세요? 어디에 해당이 되는 것 같으세요?
관심?
관심.
어.
음.
어, 왜 추- 충분히 주시는 건 아니에요?
아.
저도 좀 이렇게 정신적으로 좀 힘들다 보니까 다은이한테 관심 못 주는 부분도 많고.
어. 어머니께서.
음.
어린이집에서도 막 자해를 하니까 좀 분노 표출도 또 해당이 되는 것 같아요.
네네.
화가 막 못 견디게 나는 것 같기도 하네요.
어. 네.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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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뭐 하는 거야 지금?
하지 마. 사람들 다 쳐다봐. 창피한 거야.
엄마, 하나도 안 되고.
다은이 집 가서 맴매해야 되겠네.
이사, 이사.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
어서 뛰어.
울화가 좀 있는 듯한 것 같기도 하다.
너무해.
너도 너무해.
안녕.
<laughs>
내 소개 좀 해줄래?
나 다은이라고 해.
근데 스스로 때리면 아프지 않아?
음, 아파.
근데 왜 때리는 거야?
나 하나가 발을 때렸다.
어, 이렇게 저렇게 때렸다고?
그럴 땐 엄마가 어떻게 해?
그냥 하나 뭐, 엄마가 몰래 가봐서. 엄마 빨리 와요.
그럼 금쪽이 마음은 어때?
눈물이 나. 이렇게 눈물 흘러.
금쪽이 스스로 때리면 엄마가 마음이 아프대.
엄마, 내가 말 안 들어서 미안해.
어, 다은아. 너 이리 와. 이리 와.
어, 아빠 내가 미안했어. 어, 아빠 내가 미안했어. 내가 미안했다.
네, 여보세요? 네.
내가 미안.
아, 예.
아빠.
하필 또 전화가.
어.
아, 엄마 내가
네.
아니야.
미안했다. 미안했어.
아니야.
미안했어. 미안했어. 미안했다.
아빠 통화 중. 조용.
미안했다. 코끼다, 엄마. 하나나 무섭지? 부드럽게 말해주가 뭐 코끼다. 나 엄마 사랑해. 아빠도 사랑해.